블랙리스트와 글로벌 리스크의 끝없는 분쟁이 이제 데이터를 둘러싼 쟁탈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까지 역대 최악의 데이터 유출 사건. 해킹이 계속 시도될 것으로.
말씀드린 글로벌 리스크는 거대한 국제군사 조직으로 세계 평화와 질서를 보호할 것을 천명했습니다.
해외 보안 임무를 맡길 남은 정권의 역할을 줄이면서 무장 경비와 분쟁 문제를 단체에 맡기려는 아니지만 일부 전문가는 그 위험성을
전 세계적으로 긴장이 고조되는 와중에 블랙리스트라는 용병단이 민중을 지키겠다며 전면에 나섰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모든 사이버 공격을 실시간으로.
지금 혼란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뉴 호라이즌이라는 새로운 기구가 등장했습니다. 이들은 진보된 뉴로링크 기술을 이용하여 인도주의적 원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신약 개발, 이렇게 엄청난 전력으로 무장한 거대 탱크 기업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속보입니다. 대규모 블랙리스트 병력이 도시에 접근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육로를 통해 서쪽으로 진군하고 있습니다. 전개 상황을 주시하며 계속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적 발견. 중규모 적병력이다. 모든 블랙리스트 부대 code order 올카. 다시 한번 전한다. 올카. 이제 가도 좋다.
프리폴, 현재 작업 상황은 어떤가?
1번 건물은 거의 다 뚫었다. 앞으로 2분 예상한다.
알았다. 스토커, 도착 예정 시각은?
이제 1분 남았다. 미안하다, 프리폴.
항상 그렇죠 뭐.
바이퍼, 상황 보고하라.
여기는 바이퍼.
배치 완료. 작전 개시 명령만 내려달라.
공격 개시.
자, 출동한다.
좋아, 전원 조준.
목표가 보인다.
멈춰들고 있다. 바이퍼, 계속해라.
방어를 뚫었지만 적군이 반격한다.
30초.
좋아, 이번 건물은 뚫었고 15분 안에 데이터를 빼낸다. 8분으로 정정한다. 꼭 성공.
준비 완료. 자, 간다. 대공 포탑을 무너뜨려라.
명령을 따른다. 이동하겠다. 이동하겠다. 명령을 따른다.
대공 포탑 제거. 지역 확보 완료. 프리폴, 네 차례야.
추출 중. 예상 도착 시간 10초.
적 출현. 헬리콥터를 방어하라.
그런데 이 데이터가 왜 그렇게 중요한 거야?
모든 글로벌 리스크 기지에 좌표가 들어있어. 이 전쟁에서 우리가 이기게 해줄 데이터야.
그래, 간다.
데이터 추출 완료. 이제 탈출한다.
좋아, 2번 타워로 이동한다. 피닉스가 바이퍼에게 2번 타워로 이동 중이다. 그곳 상황은 어떤가?
교란 전술이 먹혔다. 정신없게 됐군. 데이터를 최대한 빨리 확보해라.
좀만 버텨. 이 데이터 payload가 모든 걸 바꿀 거야. 옥상에 도착했다. 지금 적기가 접근 중이다. 공습을 조심하라. 신속히 움직이자.
준비 완료. 그만한 가치가 있길 바랄게. 우리 쪽 사상자가 늘고 있어.
가치는 내가 보장해. 날 믿어.
적 보병과 화력 지원 중. 불독에게 명령을. 불독에게 명령을. 라이언에게 명령.
적기가 그쪽으로 향하니 경계하라. 예상 시간 1분.
라이언에게 명령을.
자, 움직이자. 꼭 필요한 데이터야.
내가 가겠다.
대공포탑 제거. 공역은 안전하다.
보충 병력과 함께 진입 중. 추출 중. 아, 이건 좀 어렵네. 시간이 더 필요하다.
그래, 서로 맡은 일에 집중하자. 적기가 온다. 프리폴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하라.
라이언에게 명령을. 내가 가겠다.
지원군이 가고 있다.
내가 가겠다. 그래, 이동하겠다.
방화벽을 절반쯤 뚫었다.
위치를 지키는 중. 피닉스, 서둘러. 얼마나 더 막아낼 수 있을지 몰라.
조금만 더 버텨. 거의 끝나간다. 프리폴, 아직 멀었어? 좀 더 서두르면 좋겠어.
내가 가겠다. 라이언에게 명령을. 불독에게 명령을. 라이언에게
적 항공기 접근 중. 현재 위치를 사수하며 프리폴을 보호하라.
준비 완료.
공격이 거세다. 지원이 필요하다.
내가 가겠다.
적이 여러 방향에서 공격해온다. 늘 하던 대로 프리폴을 보호한다.
거의 다 됐다. 조금만 더.
그래, 간다. 준비 완료.
노출되었다. 엄호가 필요하다.
가겠다. 라이언에게 명령을.
모든 데이터 추출 완료. 이동 준비 완료.
좋아, 이제 끝. 작업 끝났다. 피닉스가 바이퍼에게 데이터를 확보했다.
시청에서 적에게 포위됐다. 급히 지원 바란다.
조금만 기다려. 가고 있다.